그러니까 법에도 눈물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법에는 눈물이 있기 전에요, 사회적 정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법이 눈물을 보이려고 하면은요, 본인들의 처절한 반성과 성찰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런 측면에서 봤을 적에 조국과 조민 씨 같은 경우에는 반성을 전혀 하지 않고 오히려 요리조리 빠져나가는 이 법꾸라지 같은 이런 행태를 보였지 않느냐 하는 그 국민적 그 여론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이번에 그 조민 씨의 기소에 대해서 영향을 미친 게 아니냐. 그리고 특히 중요한 건요, 조국 씨는 계속해서 이 정치적, 이 사법적인 문제를 정치적으로 무죄라고 주장을 하면서 계속해서 지금 싸워가는 입장이거든요. 그런 입장인데 우리가 국민정서법상으로 보면은요, 그건 부합하지 않는 거고, 그다음에 실정법상으로 보더라도 이 조민 씨하고 조민 씨 아버지인 조국 전 장관하고는 공범으로 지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인정하고 반성해야 선처의 여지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근본적으로 조국 전 장관과 조민 씨한테 그 죄가 있다, 원인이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예.